오늘 해볼 게임은요, 오랜만에 저도 이거를 예전에 클래식 모드를 했었다가 다 엔딩을 보고 이제 컴퓨터를 이제 노트북을 바꾼다고 해서 바꾸고 나서는 새로 install을 안 해서 이번에 새로 깔았거든요. 정말 오랜만에 켜보는 디스 워 오브 마인인데요. 이게 예전에 클래식 모드는 제가 유튜브를 하기 전에 혼자서 엔딩을 본 적이 있어서 그 뒤로 또 다시, 다시 플레이를 하기에는 좀 미묘해가지고 안 했었는데, 마침 제가 어, 작년 연말인가 언제쯤인가 어쨌든 시즌 패스를 구매를 해놨더라고요. 스팀에서 막 게임 왕창 사면서 같이 샀었나봐요. 그래서 아직 그때 나온 스토리 디엘씨 원도 아직 플레이를 안 했었거든요. 근데 마침 이제 스토리 또 디엘씨 중에 이 편이 나왔길래 이번에 몰아서 한번 해볼까 하고 이제 켜봤습니다. install을 해가지고. 이게 굉장히 좀 암울한 게임이라서 요즘 계속 어, 어스크가 끝나고 나서는 계속 뭔가 미묘하게 좀 다운되는 게임만 하는 게 아닌가 싶긴 한데, 그래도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패드도 되나 보네? 그럼 패드로 할까? 방 구조상 패드가 편한 <laughs> 지금 배치라서 어, 새 이야기? 에피소드 선택을 해야 되나? 새 이야기? 최상의 경험을 위해 모드를 전부 비활성화 해주세요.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한글 패치도 나와가지고 몹시 바람직합니다. 정말 감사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모드는 애초에 제가 깐 게 없어서 오늘 바로 install을 했기 때문에, 아, 이건 아직 한글 패치가 안 됐나? 첫 번째가 아빠의 약속인데 이거를 제가 아직 안 했고, 스토리는 아마 전부 세 개가 나올 걸로 알고 있어요. 저 이번에 나온 게 이거 Last Broadcast고, 이거 한글이 안 됐나? 아, 아빠의 약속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걸 아직 제가 안 해봤기 때문에. 일 일차. 아, 또 암울한 화면이 나오는구만. 아빠의 약속이었나? 뭐 아무튼 그런 거니까 아빠랑 딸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아빠가 딸내미를 살려야 되는 게 아닐까 싶은데, 아니 이거 또 뭐 몇 번 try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중간에 죽어가지고. 여기 있네요, 아빠가. 그리고 딸내미로 추정되는 아이가 침대에 누워있고요.
아, 나오네. 어, 애기 너무 어린데. 아담의 가족은 도시를 빠져나갈 시기를 놓쳤지만 공성전 중에도 어떻게든 잘 버텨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담의 부인 바바라가 병으로 쓰러졌고 적절한 약도 쓰지 못한 채 결국 세상을 뜨고 말았다. 엄마를 떠나보낸 아멜리아는 완전히 마음을 닫고 입을 열지 않았다. 그 후 아멜리아마저 병에 걸렸다. 느날 밤, 어느 날 밤 그들이 머무르던 공동주택이 아이고 폭발에 휘말렸고 둘은 운 좋게 목숨을 보전했다. 딸을 살려야 한다는 절박감을 느낀 아담은 아멜리아를 데리고 건물 내 다른 동으로 옮겨갔다. 아이고, 자동인데? 아멜리아, 다 괜찮을 거야. 여기 있으면 안전할 거란다. 아담이 수집에 능하고요. 아, 딸내미가 지금 배가 고프고 심각한 상태네요. 어, 밥이랑 약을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일단 바닥에서 편지 하나를 발견했다. 아담 형, 우리가 늘 껄끄러운 사이였다고는 해도 형제라는 사실은 변함없어. 형은 너무 자존심이 세서 집이 풍비박산이 나도 여기 찾지 못했지. 이제 좀 합리적으로 굴어. 인도주의적 통로가 열린다는 소문이 돌더라. 애딸린 부모들을 아 우선적으로 보내달 한다. 오케이. 자, 빨리 파밍. 확실히 패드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이거 하기에는 그냥 마우스로 다시 연결을 했어요. 자, 이제 빨리 여기 집을 파밍을 해봅시다. 다 가져가고. 뭐가 없네. 일단 위쪽부터 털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 아, 젠장 잠겨있잖아. <laughs> 그럼 어떡하지? 락픽이 하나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일단 라디오나 한번 들어볼까? 이게 정보도 중요하거든요. 커피. 커피가 이제 비싸겠구만. 이제 아래쪽 파밍도 하고 빨리 빨리 빨리. 이거 일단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파밍을 해놓는 게 좋아요. 이것도 일단 다 가져가고. 근데 너무 별게 없는데? 일단 아래쪽에 흙더미보다는 오른쪽 이거 먼저 텁시다. 자, 세탁기인가? 세탁기 한번 털어보고. 어, 부품. 부품은 이러나 저러나 많이 쓰이기 때문에 삽이 있으면 좋을 텐데. 이거 어느 천년에 파냐?
자, 드디어 다 팠습니다. 아, 힘들었어. 이마가 불덩이로군. 약을 찾아봐야 되겠어. 자, 여기에 lockpick이 하나 있고. 제가 이거 게임이 중간에 튕겨가지고 다시 했더니 위에 옷장에서 lockpick이 나왔었잖아요. 없어졌어요. 근데 다행히 여기서 하나 나오긴 했네. 이게 랜덤인가봐, 나오는 게. 복불복이네. 어? 다이아. 여기는 그럼 됐고. 어, 일단 lockpick을 따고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좀 더 좋은 게 있지 않을까? 아, 일단 이거 먼저 찾아. 약이든 밥이든 뭘 찾아야 되는데 다행히 물은 나왔고요, 하나가. 어, lockpick 여기 또 나왔다. 물은 나왔고 여기에 이제 따고 한번 들어가 봅시다. 밖에 여기는 또 파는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다행히 lockpick이 두 개가 있으니까 열고 들어가서 이거를 빨리. 이건 밖에서 들어갈 수는 없나? 아, 약이 없네. 이렇게는 못 가나? 이거 또 따야 되겠다. 아깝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긴 좋은 게 있겠지. lockpick으로 여는 거니까. 어, lockpick 그래도 하나 더 나왔다. 뒤에 열어보고. 헉, 음식이다. 다행이다. 물도 있고요. 지금 애기가 배고프고 심각한 상태긴 하거든요. 아, 일단 뭘 좀 만들어야 되긴 한데 잠깐 한번 가보자. 내려가서 뭘 좀 만들 수 있나? 침대 말고 이거, 아, 스토브를 만들어야 되는데 스토브냐 금속 가공대냐인데, 왜냐면 지금 기계 부품이 이거밖에 없거든요. 이런 개밖에 없어서 난로도 만들어야 되긴 한데, 아, 이게 필요하긴 한데 일단 밥이 먼저일까? 아니면 이거를 해가지고, 안 돼, 또 삽이랑 만들려면 또 그게 필요할 것 같긴 해. 일단 이거 먼저 만들자. 어, 이거를 어디다 만들지? 어디다 만들 수 있는 거야? 또 이렇게 밑에서 작업하긴 그런데 여기 만들자, 여기.
어, 저녁 때문에 이제 나가야 되는데. 일단 음식은 하나가 있거든요, 고기가. 이거 뭐 너무 많아도 안 돼. 왜냐면 털리니까. 지금 뭐 방비도 하나도 안 돼 있거든요. 아담의 일대기의 내용이 추가되었습니다. 드래그 하십시오. 뭐 없는데? 자, 됐고. 여기에서, 아, 역시 기계 부품이 없으니까 안 되는구만. 삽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일곱 개나 필요하네. 잘못 선택했다. 일단 이거라도 빨리 해봐. 조금이라도. 애기 밥은 어떻게 주지? 알아서 먹나? 아, 얘를 주는 거구나. 이렇게 이제 해줄 수가 있구나. 소지품. 피가 부족하고 내 피난처의 벽에 구멍이 너무 많아 밤에 안전하지 못하다. 빨리 뭐라도 먹여야 될 것 같은데. 아, 이 보석도 있어서. 더 이상 먹을 거 없지? 여기로 넘어가서, 아, 여기에 파밍이 할 게 많네. 여기 쥐덫도 있고, 고기 수급은 저기서 하고, 여기에 아까 다리를 놓으면 더 빨리 와리가리 할 수 있다고 했는데 가능할까? 일단 나가지 말고 한 이틀 정도는 어, 여기서 계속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봐. 아멜리아를 혼자 두고 갈 수는 없어. 누군가 오기라도 하면 어쩌지? 내가 그 애를 지켜야만 해. 여기도 동료가 오는 걸까요? 과연? 그냥 집에 있어야지. 전투로 인해 갈 수 없습니다. 경계. 아, 바로 이틀째가 되는구나. 과연 밤새 아무 일 없었길. 다행이다. 오늘 밤은 조용했습니다. 별일이 없었고. 선생님, 이거 계속 하셔야죠? 아, 애기 보러 가나 보다. 애기 밥 줘야 되는데? 아주 배고픔이야. 자, 라디오. 뭐하죠? 전화하시나? 애기 밥 줘야 되겠다, 밥. 성대약이 필요해요. 대답은 없고요. 커피. 어, 애기 밥을 줍시다. 일단. 밥 먹여, 밥 먹여. 먹어, 애기야. 고기였나? 야채였나? 음, 아멜리아에게 줄 음식을 찾아내서 정말 기쁘다. 그 아이가 배를 고른 모습을 보면 가슴이 무너지는 심정이랄까? 그래, 일단 먹여야 돼. 그치? 고기도 아마 익게 될 것 같긴 한데 아빠 마저 작업을 하러 가도록 하마. 네, 애기 이제 좀 괜찮나? 아, 그래도 배가 고프네. 아프니까.
아, 이거 뜯으려면 빠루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락픽도 있어야 돼요. 빠루가 소모품이었던가? 워낙 한지 오래돼서 진짜 무지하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어, 그래도 날씨는 따뜻하네. 지금 이십 도네요. 하지만 겨울을 방비해야 할 것이야. 가장 추운 건... 어? 누가 찾아왔어. 누구시죠? 설마 상인? 아, 선생님 오셨다. 상인 선생님. 약? 약 있으십니까? 딸이 너무 아파요. 약이 필요합니다, 선생님. 아, 통신에서 들었던 목소리. 아, 내가 방금 했었지. 맞아요. 약 좀 가지고 있습니까? 요즘은 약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 나 보석 있습니다, 선생님. 부탁하죠. 제겐 딸이 전부입니다. 어떻게 해보지. 여기 온 중에도 총구멍이 날 뻔했다. 그럼 지금은 재고가 없단 얘기네, 이 얘기는. 아, 가-, 그냥 가십니까? 아, 물물교환 못했는데. 먼저 그거부터 했어야 됐나? 짤 없이 가시네, 선생님. 거참. 야박하시네. 와, 이거 하면 뭐해. 여기 또 있어. 어, 이걸로 모질랄 텐데. 허브들, 허브로 약을 만들 수 있긴 하거든요. 잠깐. 아, 일단 이것도 파야 돼. 이거 한 삼 일 걸리겠는데? 다 하는데? 큰일이네. 약을 먹여야 되는데. 약을 찾아봐야 되겠어. 근데 이거 못 듣거든요? 어떡하지? 할 때 이거. 큰일이네. 이거 어차피 밤에 나가지도 못하던데? 아, 삽. 삽은 되는데 빠루가 안 되네. 삽은 만들 수 있는데 이게 기계 부품이 세 개가 모자라요. 아, 아까 상인한테 했었어야 됐는데. 아, 이거 참 큰일이네. 이러면 또 하루 공치는 거거든요? 상인이 또 언제 올 줄 알고. 어, 아저씨 왔다. 상인 아저씨 바로 오셨네. 구해달라던 약을 가져왔어. 어서 거래하지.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아저씨. 근데 나 가진 게 많이 없는데 어떡하지? 아, 이 약 아니면 이 약이구나. 총알도 가져오셨네. 아, 기계 부품 좀 가지고 오시지. 이게, 이게 보석이랑, 아, 안 될 것 같은데? 다 때려 박아도.
한방약. 감당하기 힘들걸. 꽤나 보여줘야 될 걸세. 차라리 한방약이면 낫나? 좀 싸한가? 예전에 이게 좀 더 비쌌던 것 같거든요? 뭘 팔아야 되지? 먹을 걸 팔아야 되나? 아, 딜을 할 게 없어. 진짜 다 줘야 될 판인데? 큰일이야. 다 꺼내줘야 될 판이야. 어, 물. 그러면 차라리 물로 가자. 이런 건 나중에 필요하니까. 아, 음식은 좀 지출이 큰데. 애기 먹여야 되는데. 차라리 물로 갈까? 택도 없고요. 음식이 크니까 아무래도. 와, 이렇게나 줘야 돼? 뭐 어쩔 수 없죠. 그래. 아니, 살게, 이게 줄게 없는데 뭘 한다는 거야, 이 양아치야. <laughs> 뭐 이해합니다, 네, 프랑코씨. 일단 애기에게 약을 주자. 거기 있어봐, 아저씨. 효과 없기만 해봐. 빨리 여섯 시 전에 먹여야 돼. 예쁘나? 약을 좀 가져왔단다. 이제 다 괜찮아질 거야. 이게 어느 정도 좀 스토리다 보니까 루트가 비슷할 것 같긴 한데. 뱉으면 안 돼. 이게 돈이 얼마짜리 약인데. 꼭 꿀꺽 삼켜. 삼켜야 돼. 이게 한번 안아주고. 아, 약 먹고 자고 있어요. 그러면 애기 상태가 약 복용 중인데 아직은 심각한 상태거든요. 아, 선생님, 나 빠로 사야 되는데 큰일이네. 가세요, 이제. 뭐 주고 싶어도 줄 게 없습니다, 제가. 오늘 밤에도, 아, 내일 낮에도 할 게 없는데, 이렇게 되면. 오늘 밤에 나가지 않는 한은 뭐가 안 돼요. 할 수 있는 게 없어.
어, 밤이 됐어. 갈 수 없습니다. 아, 동생의 집. 동생의 집에 가면 뭐가 있긴 하거든요. 가도 되나? 아빠 못 가거든요. 어떡하지? 뭐 없는데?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다행히 조용했고. 나도 배고파. 또 무전하나? 아직도 심각한 상태야. 계속 하루 왼종, 하루 왼종이 아니라 이거 내내 약 구하는 건가 본데? 하긴 한 번 먹어서 될, <gasps> 아주 배고픔이야. 어떻게 나 먹을 것도 없는데. 큰일 났네. 일시적으로 인도주의적 통로를 열어주기로 했는데 이게 내 생각에는 그거 같아요. 이 일자 장소를 기다리는 거, 그때까지 버텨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도 이제 못 가. 못 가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아이고, 바로 뜯을 방법 없나? 어, 누구 왔다. 어, 동생이다, 동생. 너 같이 살게? 입이 하나 더 느는 건가? 이제 동생이 집에 갈 수 있을까? 어이. 그래, 얘기 좀 해보자. 도와주세요. 왜 또 네가 이미 말했을 텐데. 형은 아멜리아를 챙겨. 걔가 있어야 여길 나갈 수 있어. 내가 말했던 인도주의적 통로 말인데 그나마 우린 조, 운이 좋은 편이야, 형. 아이 딸린 부모를 우선적으로. 그래, 너 이거 애기 이용해가지고 너도 탈출하려고 그러는 거지. 아멜리아는 네 도구가 아니라 내 딸이야. 게다가 지금 몸 상태로 거기까지 버텨낼 수 있을 것 같니? 내 말 좀 끝까지 들어. 부축이 필요하거니와 도중에 몇 번이고 멈춰야 할 거야. 도착도 하기 전에 당하고 말 거라고. 여, 여전히 부정적이네. 아멜리아라면 잘 해낼 거야. 얘 없이는 이 지옥 같다. 아, 이거 진짜 이용해 먹으려고 그러네. 지도 탈출하려고. 정신 좀 차려. 애 목숨을 담보로 삼겠다는 거냐? 같이 좀 살자는 얘기야. 형도 바라던 거 아니야? 아멜리아의 안전을 위해서. 내가 네 집 턴다. 내가 네 집 다 털어버릴 것이요. 그렇게 겁이 난다면 나한테 맡기든지 꺼져 임마. 잘 들어. 손가락 하나라도 되면 죽여버릴 거야. 다시는 우리 앞에 나타나지 않길 바라. 대화 좀 나누지 않을래? 야, 뭐 매크로냐? 문 닫어. 문 닫고. 아, 오늘 할 게 없는데?
어떡하지? 오늘 밤은 동생 집을 털자. 이거 답 없어. 노답이야. 잠은 애기랑 같이 침대에서 자는 건가? 따로 안 놔줘도 되나? 피곤함인데 밤에 잠을 못 자니까. 아, 잠이라도 자게 침대를 만들어야 되나? 잠깐 봅시다. 침대가 뭐가 필요한지. 침대를 만들 수 있는데, 아, 또 기계 부품 들어. 안 돼. 아둔한 동생 따위 죽든 말든 상관없지만 아멜리아를 전쟁터 한가운데로 데리고 가서 그 아이의 목숨을 담보로 걸고 싶은 생각은 추호도 없다. 인도주의적 통로는 빌어먹을 전투가 끝내는 대로 찾아낼 것이다. 아, 정말. 애기 아주 배고픔이야. 큰일 났네. 이 이후에도 누가 올까? 과연? 밤이 되었고, 아, 동생 집 못 터나? 좀. 아, 이러면 망하는데 진짜. 큰일이네. 잠도 못 자고. 망각인데? 어. 끔찍한 일이 일어났다. 아멜리아 며칠 내내 쉴 틈 없이 아멜리아를 돌보다 보니 체력 소모가 컸던 것일까? 탈진해버린 아담은 결국 정신을 잃고 말았고 겨우 의식이 돌아왔지만 침대 위에는 아무도 없었다. 아멜리아가 종적을 감추고 만 것이다. Oh no! 이거 game over 아니지? 스토리겠지? 이제 딸 찾으러 가야 돼? Taken이야? Oh my god. 딸이 없어졌어요. 아멜리아 어디 있니? 우울함, 단호함. 아멜리아가 사라졌다. 게다가 지난밤 일은 기억조차... 혹시 동생이 데려간 거 아니야? 너무 지쳐서 기절했던 모양이다. 자신의 의지로 어딘가로 갔을까? 아니면 혹시 납치라도? Taken 갑니다. 주인공 아담이고요. 이제부터 이제 파밍하면서 이제 애를 찾으러 다니나 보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동생, 아 그래. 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네. 죽여버릴 테다. 여기에 뭐 단서가 있나 봐. 한번 봅시다. 다툰 흔적이 없군. 아이를 데려간 자는 아는 사이였던 거다. 그러니까 동생이 굉장히 유력하고요, 지금. 여기를 한번 봅시다. 단서를 찾아야 해. 이걸 위해서 다 모든 걸 막아놨구나. 그러네. 성인 남성의 발자국이다. 내 동생이 이 짓을 저지른 게 분명하다. 놈을 만나봐야 할 것 같다. 가자. 갈 수 있나 지금? 아, 저녁까지 정신이 잃었었구나.
이제 움직일 수 있어요. 여기저기. 여기 갈 수 있는데 일단 동생의 집 먼저 아멜리아를 데리고 가는지 봐야 되니까 아멜리아를 찾는다. 아, 이게 떴구나. 이제 수집이 아니라. 아, 이 사람 잠도 못 잤는데. 아멜리아를 찾는다. 혹시 뭔가 락픽 가져가고 딴 건 필요 없죠. 아멜리아를 찾는다. 한동안 인적이 없었던 듯 하지만 꼼꼼히 살펴봐야 되겠다. 일단 한번 볼까요? 가자. 여기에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쥐구나? 아니네. 열어봐. 누구 있니? 동생아. 가져가. 다 가져가. 쓰레기야 먼지밖에 없어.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가져가. 다 가져가. 이거 털 때 진짜 쫄깃하거든요. 다 가져가, 다 가져가. 다 털어. 망할 놈의 자식. 없는 모양이군. 문서를 보면 행방을 찾아낼 단서가 있을 수도 있어. 이 문서들은 다 뭐람? 편지더미다. 모르는 사람들이 쓴 것이로군. 몇몇 편지에는 인도주의적 통로가 언급되어 있다. 어쩌면 녀석이 아멜리아 데려가는 곳에 대한 단서가 있을 수도 있다. 어, 기계 부품 생겼다. 옆에 털 수 있겠다. 마루에 편지 하나가 떨어져 있었다. 오늘 밤이 기회일세. 드디어 정부군이 유엔의 권고에 따라 통로를 열기로 했거든. 디엘 원 도로는 이십사 시간 동안 안전할 것으로 보이네. 드디어 이 지옥 구덩이를 벗어날 수 있겠군. 만날 장소는 알고 있겠지? 출신이겠죠? 신이 아니라. 도중에 잊지 말고 자네 약국에 들르게. 손에 집히는 대로 약과 붕대를 가득 챙겨야 해. 아이들을 포함해 아프고 다친 사람이 너무 많다네. 그러면 약국을 가야 되겠구나. 그렇구먼. 응. 다 털어 일단은. 어차피 하룻밤에 두 군데를 갈 수는 없으니까. 없을걸요 아마? 없었던 것 같은데. 와, 뭐 되게 많다. 이 사람 수집이라서 수납 공간이 그건가 봐요. 특성이 이제 수집이라서. 여기 내려가 봐요. 여기 뭐 있었어. 열쇠는 녀석이 지니고 있겠지. 줄톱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이거는 없, 없네. 이 안에 총이 있나 봐요. 다 털었나? 그렇게 되면 여기 있는 건 여기 여기까지 털고 집에 가면 될 것 같네요.
다 했지? 이제 없지? 갑시다. 있어봐야 뭐합니까? 그럼 내일 밤에는 약국을 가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 일차. 자, 오늘 밤은 조용했고 제법 많이 털어왔어요. 그러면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잠을 자긴 해야 되는데 지금 아주 배고프거든요. 아, 밥을 하나 먹어야 되고 일단 빠루를 먼저 하나 만들어. 빠루를 하나 만들고 나는 일단 밥을 하나 먹고, 이게 아주 배고픔이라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뒷단계가 뭐가 있었나? 오 일차에 밥을 하나 먹었어요. 생고기 먹었어. 육회 먹었어. 이거 빨리 이제 뜯읍시다. 여전히 아주 배고픔. 그렇지. 그거 뭐 얼마나 된다고. 원래 이게 있었나? 여전히 아주 배고픔이? 아, 반대쪽 그럼 빠루도 필요가 없었던 건가? 아, 그래서 이렇게 통해서 가야 됐던 거구나. 제기랄. 잠이나 자자.